한 시간 기도, 성경 1장 읽기 묵상 계속하면 힘이 됩니다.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4절. 확실한 믿음. 확실한 믿음은 뿌리 깊은 나무와 같습니다. 뿌리 깊은 나무는 강풍이 몰아쳐도 흔들리다가 바람이 그치면 제 자리에서 자라지만 뿌리가 깊지 않는 나무는 강풍이 몰아치면 맥없이 뽑혀 쓰러지지요. 확실한 믿음이 뿌리 깊은 나무와 같기에 시험과 환난이 몰아칠 때 조금은 흔들리는 것 같지만 결코 믿음에서 떠나지 않고 오히려 믿음이 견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요. 대충 믿는 믿음이 아니라 확실한 믿음이 돼야 복을 받습니다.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시험지를 받으면 제대로 적지 못하는 것처럼 대충 믿으면 인생이 환난이 오면 믿음을 지킬 수 없습니다. 확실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확실한 믿음은 어떻게 생길까요? 말씀을 읽고 배울 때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기록된 것이죠. 1절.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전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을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욱 확실하게, 더욱 확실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누가복음은 알고 있는 바를 더욱 확실하게 하려는 목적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모든 성경이 그렇지만 누가복음은 이루어진 사실에 대한 기록입니다. 누가 꾸민 이야기도 아니고 재미있게 하려고 각색한 것도 아닙니다. 믿기지 않지만 이루어진 사실이죠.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난 것도 사실이고 남자를 알지 못하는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한 것도 사실이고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린 것도 사실이고 놀라운 기적을 행한 것도 사실이고 십자가에 못 박혔다가 3일 만에 살아난 것도 사실입니다. 누가복음의 내용이 사실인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목격자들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실 때 수많은 목격자들이 있었습니다. 일부의 사람들이 목격했다고 주장했다면 서로 짜고 속일 수도 있겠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목격했다면 사실입니다. 누가복음의 기록이 거짓이라면 현장에 있었던 누군가가 거짓이라고 증언하였을 것이죠. 누가복음의 내용들은 사실이기에 수많은 목격자들 중 누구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수많은 목격자들은 이루어진 사실을 증언하고 전하였지요.
목격자들이 증언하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세월이 흘러 목격자들이 세상을 떠나가면 있었던 사실도 묻힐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목격자들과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복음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누가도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피고 누가복음을 기록하여 많은 사람들이 읽고 믿음의 확신을 가지게 하였지요. 누가복음뿐만 아니라 모든 성경은 읽고 배우면 믿음의 확신이 생깁니다. 믿음의 확신이 생겨야 환난과 시험의 바람이 불어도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지요. 누가복음을 매일 묵상함으로 확실한 믿음에 거하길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저희가 말씀을 묵상함으로 확실한 믿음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기초가 확실하여야 뿌리 깊은 나무처럼 어떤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함을 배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깨닫게 하소서, 배우게 하소서, 순종하게 싸우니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주여 말씀을 묵상함으로 확실한 믿음이 되게 하소서. 둘째 주여 넘치는 활력을 주소서. 찬송은 26장 구세주를 아는 이들. 하나님 경외합시다. 힘이 됩니다. 아멘.